청소년 여러분 안녕하세요. 기독교 알아보기 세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기독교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 예수 그분은 누구인가 알아보겠습니다. 기독교 신앙은 지금으로부터 2000여 년 전 이 세상에 존재했던 예수 그리스도라는 분에 대하여 관심을 갖는 일로부터 시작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이 지구상에 존재했던 다른 모든 사람들과 확연하게 다른 분이셨습니다. 그분이 누구인지 확실히 깨닫는다면 기독교 신앙이 멀지 않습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라는 분에 대한 관심과 호기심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관심과 호기심을 가지고 그분이 누구인지 알아보려고 하는 여러분들을 응원합니다. 우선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예수는 역사상 실제로 존재했던 실존 인물인가요? 아니면 사람들이 상상해서 만들어낸 가공의 인물인가요? 우리나라의 이순신 장군이나 미국의 링컨 대통령이 실존 인물이듯이 예수도 역사상 실존했던 인물이라는 사실부터 분명히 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왼쪽의 사람들과 예수 그리스도는 어떻게 다를까요? 공자, 링컨 대통령, 테레사 수녀 이런 분들과 예수 그리스도는 근본적으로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이 위인들은 모두 우리와 같은 보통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의 몸으로 이 땅에 태어났지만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성경은 선포합니다. 기독교의 이러한 주장에 대해 여러분은 편협하다거나 독선적이라고 말할지 모르지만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이유를 이제부터 그분의 생애를 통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분은 언제 어디서 어떻게 태어났을까요? 예수님이 탄생하신 시기는 BC 4년입니다. BC가 무엇의 약어인지 아시죠? Before Christ, 곧 예수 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오시기 전을 나타냅니다. 서역에서는 BC와 AD의 구분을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을 기준으로 하고 있는데 4년의 오차가 생겨서 BC 4년을 예수님이 태어난 해로 봅니다. 어디서 태어났습니까? 이스라엘 땅 베들레헴입니다. 당시 이스라엘은 나라가 없이 로마가 관할하는 지역에 속해 있었습니다. 로마의 지배를 받는 이스라엘 땅 베들레헴이라는 한 시골 마을에서 그 몸을 누일 방 한 칸이 없어 남의 집 짐승들을 두는 곳을 빌려서 탄생하신 것입니다. 어떻게 태어났을까요? 동정녀, 곧 처녀의 몸을 통해서 태어났습니다. 이것은 우리의 상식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얘기지만 2000년 전 역사에 실제로 일어난 사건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과학이나 나의 상식으로 이해가 안 되고 납득이 가지 않더라도 이를 믿을 수 있는 것이 기독교 신앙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계시는 동안 하신 일은 무엇일까요? 많은 일들이 있지만 그분이 특별한 분이라는 것을 나타내는 점 두 가지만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많은 기적을 행한 것입니다. 이것은 우리와 같은 보통 사람으로서는 도저히 할 수 없는 놀라운 능력을 보여주신 일이지요. 성경에 기록된 기적들 중에 몇 가지를 소개해보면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떨어지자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고 가지각색 병자들을 고쳤는데 소경의 눈을 뜨게 하고 벙어리와 귀머거리, 불구자와 앉은뱅이를 고치고 일으켰으며 나병 환자나 간질 환자, 중풍병자 등 수많은 병자들을 고쳐주었습니다. 또 물 위를 걸으셨고 바다의 폭풍을 잔잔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로 5,000명 이상을 먹인 일도 있었고 죽은 사람도 여러 명 살렸는데 죽은 지 나흘이나 되어 썩어서 냄새가 나는 사람도 살렸습니다. 두 번째로는 12명의 제자들을 선택하여 세우고 사람들이 제대로 알지 못했던 하나님 나라, 곧 천국에 관하여 가르친 일입니다. 이 천국 복음을 가르칠 때에 보통 사람이라면 아무라도 할 수 없는 말씀을 여러 번 하셨는데 예를 들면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내가 주는 물을 마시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을 것이다. 이런 말들은 유한한 생명을 가진 우리 같은 평범한 사람이 할 수 있는 말이 아니죠. 이런 엄청난 말을 할 수 있는 정도라면 그분은 정말 하나님의 아들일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습니까? 이제 그분의 죽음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모든 인간은 이 세상에 태어나면서부터 살기 위해 몸부림칩니다. 살다가 질병이나 불의의 사고로 죽기도 하고 좋은 일을 위해 목숨을 바치기도 하고 사는 것이 힘들어 자살하는 사람도 있지만 모두 살기 위해 애쓰다가 죽는 거지요. 처음부터 죽기 위해 세상에 태어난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예수는 죽기 위해 이 세상에 오신 특별한 분이십니다. 예수는 자신의 죽음을 제자들에게 여러 번 예고하고 스스로 그 길을 가신 분입니다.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넘겨짐에 그들이 죽이기로 결의하고 이방인들에게 넘겨주어 그를 조롱하며 채찍질하며 십자가에 못 박게 할 것이다. 이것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인데 여기서 인자는 예수님이 자신을 가리키는 표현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 전날 제자들과 최후의 만찬을 하셨고 그날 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땀이 피가 될 만큼 기도하신 후 붙잡혀서 밤새 재판을 받고 다음 날인 금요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셨습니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선한 일만 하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죄명이 무엇이었을까요? 그것은 신성모독죄였습니다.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한 것이 죽일 만큼의 죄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이 밤새 재판을 받을 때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고만 했어도 사형까지는 가지 않을 수 있었는데, 그러나 예수님은 사형 판결을 내릴 수 있는 최고 법정에서도 끝까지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부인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 장면 앞에서 예수 그분은 정말 누구일까 진지하게 생각해 보게 되고 어떤 대답이든 셋 중에 하나라고 고백할 수밖에 없는 상황에 직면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주장을 바꾸지 않으면 다음날 십자가형을 받게 되는 상황인데도 끝까지 자신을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사람은 다음 세 가지 경우 중 어느 하나에 해당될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첫째는 미치광이입니다. 자신이 하는 말이 어떤 결과를 가져오는지 인식하지 못하고 터무니없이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경우입니다. 둘째는 사기꾼입니다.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알면서 모든 사람을 속이려고 자기 목숨까지 내놓는 희대의 거짓말을 하는 경우입니다. 자, 그런데 이 두 가지 경우에 해당되지 않는 마지막 하나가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어떤 경우겠습니까? 네, 진짜로 하나님의 아들일 경우입니다. 여러분은 이 세 가지 경우 중에 예수를 누구라고 생각합니까? 여러분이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믿지 못하겠다면 자동적으로 그분을 미치광이나 사기꾼으로 생각한다는 결론이 나오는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가 하나님의 아들임을 보여주는 결정적인 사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부활입니다. 역사상 이 지구상에 살았던 수많은 사람들 중에 그 몸이 죽은 후에 썩지 않고 부활한 사람은 예수밖에는 없습니다. 금요일 십자가에 못 박혀 죽고 3일 후인 일요일 새벽에 부활한 예수를 제일 처음 만난 사람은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한 여자들이었습니다. 이 여자들이 너무나 놀랍고 기뻐서 그분의 제자들에게 달려가 부활의 소식을 전했는데 그들은 이 여자들의 말을 믿었을까요? 제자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스승님이 다시 살아났다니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일이었죠. 그래서 부활한 예수님이 제자들에게도 나타나십니다. 제자들은 처음 부활한 예수를 보고 영, 곧 귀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성경 누가복음에 나오는 말씀을 읽어봅니다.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나타나 서서 이르시되 너희가 평안할지어다 하시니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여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여기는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어찌하여 마음에 의심을 하느냐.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하시고 손과 발을 보이시나 그들이 믿지 못하고 놀랍게 여길 때에 또 이르시되 여기 무슨 먹을 것이 있느냐 하시니 제자들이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리자 그것을 받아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제자들은 부활한 예수님의 몸을 직접 보고도 믿지 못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 앞에서 생선 토막을 드시기까지 하며 자신의 부활을 확인시켜 주십니다. 그래도 믿지 못하니까 예수님은 승천하실 때까지 40일 동안 지상에 계시면서 제자들에게 여러 번 나타납니다. 그것이 성경 사도행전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고난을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셔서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다시 오시겠다는 약속을 하시고 제자들이 보는 앞에서 하늘로 성천하셨습니다. 부활을 증거하는 성경의 기록에도 불구하고 예수의 부활을 부정하는 사람들의 주장 가운데 가장 대표적인 것은 이것입니다. 그의 제자들이 시체를 훔쳐다 놓고 예수가 부활했다고 거짓말을 퍼뜨려 후세의 인류를 속였다. 그러니까 오늘날 기독교인들은 성경의 거짓말을 믿고 있는 것이다. 정말 그럴까요? 제자들이 예수의 시체를 훔쳐다 놓고 부활했다고 거짓말을 만들어 성경에 기록한 것이 사실이라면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큰 의문점이 하나 있습니다. 제자들은 스승 예수가 붙잡혀 갈 때 모두 도망쳤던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그 후에 그들이 어떻게 갑자기 변하여 예수를 구세주라고 외치며 자기 목숨까지 바쳤을까 하는 점입니다. 어떤 사람이든 자기가 아는 분명한 거짓말을 세상에 퍼뜨리려고 목숨까지 바치지는 않습니다. 한 명도 아니고 10명이 넘는 그 제자들이 하나같이 예수의 부활이라는 거짓을 진실처럼 만들려고 순교했다는 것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을 직접 보고 그분 아래서 가르침을 받은 제자 베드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과 그분이 오실 것에 대해 여러분에게 알게 한 것은 교묘히 꾸며낸 이야기를 따른 것이 아니요, 우리는 그분의 크신 위엄을 직접 본 사람들입니다. 기독교는 2000여 년 전에 십자가에서 죽은 예수가 부활하여 지금도 우리와 함께하고 있다고 믿습니다. 그분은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오늘을 살고 있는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도 이렇게 물으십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사람은 죽어도 살겠고 살아서 나를 믿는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모든 종교는 다 같은 거야. 어느 것을 믿든지 다 동일한 목표에 도달하는 것 아니겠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참 많아요. 기독교가 다른 종교와 다른 이유는 바로 예수라는 분 때문입니다. 제자들이 목숨을 바쳐서 증언한 대로 예수 그분이 보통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그분에 대한 우리의 태도는 다른 위인들을 대하는 것과는 당연히 달라야 하지 않겠습니까?
아직도 예수 그리스도가 2000년 전에 이 세상에 와서 십자가에 죽고 부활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사실이 믿어지지 않는다고요? 그러면 이번 시간의 미션을 하나 드리겠습니다. 얼토당토 않은 일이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오늘부터 때때로 기도라는 것을 해보세요. 그분은 우리를 위해 죽으실 만큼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는 분이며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가 기도하면 들으신답니다. 기도는 어렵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있는 아무 곳에서나 예수님이라고 부르고 그분 앞에 내가 서 있다고 생각하고 솔직하게 나는 당신이 정말 하나님의 아들인지 믿지 못하겠어요. 하지만 성경에 기록된 대로 진짜 부활하여 지금도 살아계시다면 나를 만나주세요. 그리고 내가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도와주세요. 그래서 성경이 당신에 대해 말한 것이 진실이라는 것을 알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해 보세요. 그러면 예수님이 2000년 전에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 죽음으로 끝난 분이 아니고 지금도 살아계셔서 여러분을 사랑하시며 여러분이 그분을 찾고 도움을 요청하기를 기다리고 계시다는 사실을 깨닫게 될 것입니다.